안녕하세요. 카닥TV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싼타페가 벌써 오 세대 모델이 나왔어요.
네.
이번 싼타페 뭐 디자인 갖고 말이 많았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시도였다고 보는 게, 보통 이런 중형 에스유브이의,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의 높이가 전고가 일 점 칠 미터를 넘기지 않았었습니다.
음. 네.
그래야 스포티해 보이고 날렵해 보이니까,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으니까. 뒤 트렁크, 해치게이트는 경사지게 깎았었죠. 그래야 아저씨차 같지 않으니까.
좀 더 젊어 보이니까.
어, 그래야 스포티해 보이니까.
네.
근데 그렇게 해서 벌써 한 삼 세대 정도를 차를 팔았어요.
음.
질린 거죠. 어, 뭐야, 에스유브이들 다 똑같네.
맞습니다.
다시 해치게이트 각도를 세우고 직각에 가깝게 세우고 높이를 일 점 칠 미터를 넘겼습니다.
네.
천칠백이십 밀리미터, 천칠백삼십 밀리미터, roof rack 달면 천칠백팔십 밀리미터까지.
네.
어떻게 보면 아, 이제 좀 지겨워, 다르게 가볼래 라는 시도를 한 거라고 보여지고요. 또 제가 이번 싼타페를 보면서 놀랐던 점이, 제가 라브포를 탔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해치게이트를 열면 바닥이 되게 낮아요. 마치 미니밴처럼. 근데 국산 에스유브이들 보면 바닥이 엄청 높아요.
아, 물건 넣고 빼기 힘듭니다.
왜냐면 이 열 시트 접었을 때랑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구조물을 밑에 깔더라도 바닥을 높였었어요.
음. 네.
바보짓이에요.
실용성이 떨어지죠, 사실.
그럼요.
예.
근데 이번 싼타페는 마치 미니밴처럼 바닥을 쑥 낮췄습니다.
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이 열 시트를 접었을 때 방석 부분이 아래쪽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가게 됐어요. 마치 토요타 에스유브이처럼.
음.
굉장히 좋은 선택을 한 거라고 봅니다.
똑똑하게 만들었네요.
이제야.
네.
<laughs> 파워트레인에서는 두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laughs>
우선 디젤이 단종됐어요.
네.
디젤이 없어졌고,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 출력이 올라갔죠.
맞습니다. 시스템 최고 출력이 이백삼십오 마력으로 오 마력 올랐고요. 최대 토크, 시스템 최대 토크가 삼십칠 점 사 킬로그램 포스 미터로 이 점 삼 킬로그램 포스 미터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랬을까? 엔진의 출력 나오는 구간을 좀 또 바꿨나?
음.
모터가 바뀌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럴 때는 모터를 바꾸는 것보다 배터리 용량을 키우면 모터 파워가 올라가잖아요.
음. 네.
찾아보니까 배터리 바뀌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자체 배터리를 만들어서 넣었다고 합니다.
네, 기존에는 아마 엘지 거 썼던 것 같은데 자체 배터리 바꾸고 뭐 용량도 조금 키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리고 좀 재밌는 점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네, 우선 삼 열까지, 삼 열 거주성이 되게 좋아졌잖아요, 이 차가.
음, 네.
네, 삼 열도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후석 같은 경우는 그 육 인승을 하면, 즉 전동 시트를 하게 되면 이 열도 relaxation comfort까지는 아니고 릴렉스 모드가 되는데, 그게 뒷자리 시트 각도가 삼십구 도까지 눕는데요.
아니 넣는 거예요?
엄청 많이 눕는 거죠.
음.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윙 아웃 타입이고.
고급감이 있겠네요.
네, 이거 좀 놀라웠고, 어, 또 실내 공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거 꼼꼼하게 비교해봐 드릴게요. 우선 헤드룸입니다. 일 열은 쏘렌토 대비 이십일 밀리미터 큽니다. 선루프를 넣으면 삼십칠 밀리미터나 더 크다고 합니다.
음.
이 열은 쏘렌토 대비 삼십육 밀리미터나 크고 선루프 사양은 사십오 밀리미터나 크다고 하죠. 삼 열은 무려 오십오 밀리미터나 쏘렌토 대비 큽니다.
확실히 그 직각인 장점이 여기서 보이네요.
네, 그래서 헤드룸을 수치로 말씀드리면, 어, 선루프 없는 기준으로 일 열이 천사십오 밀리미터, 이 열이 천삼십 밀리미터, 일, 이 열이 거의 차이가 없죠. 삼 열이 구백오십팔 밀리미터, 삼 열도 꽤 나옵니다.
네.
Legroom 말씀드려볼게요. 일 열은 천오십이 밀리미터, 후석은 천칠십오 밀리미터, 하이브리드는 천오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삼 열은 칠백육십일 밀리미터로 쏘렌토 대비 일 열이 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크고 삼 열은 구 밀리미터 크다고 합니다. 이게 뭐, 아, 뭐 일, 이 센티미터 차이인데 뭐 하실 수도 있는데 legroom에서 이 정도 차이면 엄청난 거죠.
네. 눈에 띄죠.
엄청납니다, 진짜.
네.
마지막으로 숄더 룸도 쏘렌토 대비, 어, 일 열은 십일 밀리미터, 삼 열은 십오 밀리미터 확장했다고 합니다. 뭐 기존 싼타페랑 비교는 할 것도 없고요. 그냥 모든 면에서 다 크고, 그러니까 기존 싼타페가 현행 지금 엠큐포 쏘렌토랑 실내 공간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근데 신형 싼타페가 모든 면에서 커졌다고 하죠. 트렁크 공간도 마찬가지인데요. 개구부의 폭이 천이백칠십오 밀리미터로 쏘렌토가 천백이십구 밀리미터인데 네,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높이도 팔백십이 밀리미터로 쏘렌토의 칠백오십칠 밀리미터보다 어, 오 센티미터 이상.
이게 확실히 바닥이 낮아지니까 열리는 면적이 넓, 높네요.
음. 네, 화물 공간도 더 크고, 근데 또 차체 사이즈는 고작 길이는 쏘렌토 대비 이십 밀리미터 길 뿐이고, 네.
음. 신기하네요.
음, 아무튼 공간, 실내 공간 굉장히 잘 뽑았다. 공간의 현대다. 어, 그리고 뭐 댐퍼가 좀 좋아졌다고 합니다. 주파수 감응형 댐퍼가 적용이 됐다고 하고, 범프 스토퍼 길이가 좀 길어졌다고 하는데, 이러면 좀 이렇게 고급감이 괜찮아지죠?
음.
큰 충격 받았을 때 꽝꽝 치지 않으니까.
음. 좀 더, 네, 묵직하게.
네. 이 밖에도 좋아진 게 되게 많은데, 이 차가 각지게 생겼음에도 그 씨디 값이 영 점 이구사 잖아요.
역대급 아닙니까?
네, 기존 싼타페가 영 점 삼삼이었는데 차체 바닥뿐만 아니라 뭐 사이드미러 주변부, 그 다음에 그 해치게이트 쪽, 이쪽에도 공력을 굉장히 많이 신경 썼고, 글라스 런을 fixed glass 일체 사출 구조의 글라스 런을 적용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러면 그 약간 차폐성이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어, 소음 쪽에서 좀 장점이 있겠네요.
음, 네.
네.
그리고 뭐 A필러의 발포 패드를 뭐 두 개를 적용했다고 하고, 차음 글라스 넣고, 뭐 플로어 카페트도, 그러니까 바닥 내장재, 바닥 내장재도 좀 더 조용하게 흡음성을 강화했다고 하고, 머플러 용량도 키우고, 공조장치 쪽에서 소음 덜 나게 그 성능도 용량도 개선했다고 하고, 네, 차는 역시 풀 체인지이다 보니
어우, 확실히 고급감 좀 신경 많이 쓴 것 같은데요?
네, 꽤 조용할 것 같아요, 타보면.
음.
네, 뭐 우리의 역할은 지금부터 시작이죠.
이제 시작입니다.
어, 가격이 어, 어떻게 됐냐, 어, 가장 관심 있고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네네.
사실 전작이 가성비가 되게 괜찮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안 오른 것 같아요.
음.
일단 이 점 오 터보 기준으로 전작보다 얼마 올랐죠 지금?
이백육십구만 원 올랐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또 많이 오른 것 같은데 한 칠 퍼센트 오른 거니까.
<laughs> 네.
어, 근데 좋아진 점이 너무 많아서 어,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는 체감은 한 백만 원 올랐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가격을 묶은 건 아무래도 소렌토한테 너무 처발려가지고 그동안 어, 이번에 그래서 소렌토 확실히 죽이려고
아, 이번에 또 붙어야 되니까. 아, 난리 났겠는데요? 네.
그런 거 아닌가 싶었고, 제가 약간 심증이 몇 개 있었는데 이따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네.
또 이번 소렌토는 뭐 산타페와 동등한 사양으로 다 맞췄다고 펠인데도 하니까, 근데 조심스럽지만 저는 산타페가 이번엔 이길 것 같아요.
음. 음, 넌 또 풀 체인지기도 하고요.
음.
네.
자, 이백육십구만 원 오른, 어, 디 올 뉴 싼타페 이 점 오 터보 기준으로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살펴볼게요.
네.
기본인 익스클루시브가 삼천오백사십육만 원, 프리미엄이 아니라 익스클루시브가 기본인데, 어, 뭐 사양이 진짜 끝도 없이 너무 많은 것들이 기본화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그랜저급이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가격도 물론 그랜저와 거의, 근데 뭐 항상 산타페는 그랬으니까.
네.
자, 그러면 싼타페 익스클루시브로 사면 뭐가 기본화되어 있는지, 이런 것까지 기본화되어 있다고 싶은 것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전작에 없던 것들, 새로 추가된 것들부터 짚어드리면요. 에어백이 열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투로 기능이 좀 더 강화됐고요.
이게 뭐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어요. 기존에도 워낙에 잘 가가지고.
뭐, 네, 이제 곧 고곡률 커브에도 좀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음.
그리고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 시스템 도입됐습니다.
에이치오디, 이게 그랜저 같은 경우는 켈리에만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산타페는 기본부터 그냥 들어가고 있네요.
네. 그리고 기존에 스마트 센스 옵션으로 묶여 있었던 smart cruise control 기본화가 됐습니다.
원래는 아니었죠.
원래 아니었죠.
어, 이 정도면은 후측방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스마트 센스 옵션은 뭐 넣지 않아도 되는, 어, 이제 그냥 전트림 기본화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충분하죠. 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그놈의 반자율 주행, 절대 반자율이 아니지만 아무튼 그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기본형부터. 네. 그리고 편의장비 쪽도 충실히 갖췄습니다. 정리를 다 아, 안 해가지고. 네.
네, 그럼 제가 넘겨받아서 하겠습니다.
예. 예.
예전에는 불량 욕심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요즘은 또 뭐 그냥
이것도 진짜. <laughs>
자, 그리고요. 엘이디 헤드램프 비록 엠에프알 타입이긴 해도 어쨌든 기본이고, 방향 지시등까지 엘이디고요. 뭐 앞에 dynamic welcome light 띵띵띵 뭐 이렇게 들어오는 거 그거 기본이고, 엘이디 tail lamp도 기본화가 됐습니다. 원래 구형은 bulb였죠.
네.
특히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엘이디 tail lamp를 넣기가 되게 힘들어졌잖아요. 옵션 구성상.
맞습니다. 네.
어, 근데 드디어 이제 이런 걸로는 뭐 장난질 안 하겠다 뭐 이런 느낌이고요. Windshield 뿐만 아니라 일 열 도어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그 앞유리 windshield는 유브이 차단 글라스, 자외선 차단 유리입니다.
음.
그래서 전면 썬팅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원래 북미 사양에만 좀 유브이 차단 글라스가 많이 들어갔었는데 이번에 windshield에 넣어줬다는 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열선이나 통풍 쪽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데요.
음.
어, 예를 들면 운전대 열선, 그리고 일 열, 이 열까지 전부 열선 깔려있고 일 열 통풍까지도 기본입니다. 보통 통풍으로 좀 약간 장난질을 쳐서 밑트림으로 유도하기 마련인데 싼타페는 무조건 기본화돼 있죠.
네.
그랜저만 해도 통풍하려면 푸초를 넣어야만 했는데 싼타페는 이 점은 좀 우위라고 볼 수 있고, 그랜저 대비 열세라고 할 수 있는 건 운전석 전동 시트는 기본이지만 조수석은 수동 시트가 기본입니다.
네.
이거 약간 재밌는 포인트가 있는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시트 관련해서.
네.
자, 그 다음으로 pillar trim하고 천장이 melange 니트예요.
이거 원래 기본 아니었죠?
네, 이거 되게 고급스럽죠? 이거 하면 폭신폭신하고 패턴도 예쁘고, 근데 pillar까지.
그쵸. 말랑말랑하고, 네.
쏘렌토 보세요.
플라스틱이죠.
B pillar, A pillar 플라스틱이죠.
네.
뭐 시그니처 가야 직물이잖아요. 근데 그 직물도 거의 플라스틱에 가까운 <laughs> 개싸구려 직물이었는데 어, 어, 이것도 굉장한 장점이었죠.
마른 직물, 네.
자, 그 다음에 엘이디 실내등도 luggage lamp까지 전부.
오.
이번에 홍보 많이 했던 양방향 멀티 콘솔 앞뒤로 다 열리는 것도 기본이고요. 이 열 시트 접는 거 트렁크 쪽에서 버튼으로 접는 것도 기본입니다. 이 열 리모트 폴딩 기능이죠. 그 칼럼식 기어 들어가면서 paddle shift도 기본화됐고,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인데 afterblow가 함께 기본화가 돼 있습니다.
네.
공기청정 모드 당연히 있고요. 초미세먼지 필터를 쓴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레인 센서 기본화 돼 있습니다. 하이패스와 이씨엠 룸미러도 기본화 돼 있고, 전방 주차 센서까지도 기본화가 돼 있습니다. <laughs> 후방은 당연하고요.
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도 기본화돼 있고, 내비게이션도 기본입니다.
네.
소나타 뭐 옵션이죠. 내비.
맞습니다.
어, 그랜저는 기본이지만 그랜저 대비 열세라고 볼 수 있는 게 그 클러스터가 전자식 클러스터가 기본이 아닌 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가 워낙에 좀 괜찮게 나와서 에이, 뭐 사실 큰 차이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코나에서 봤을 때.
거의 뭐 비슷하지 않아요? 디자인이? 네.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전자동 테일게이트가 익스클루시브부터 그냥 전 트림 기본이에요. 원래 이런 걸로도 진짜 장난질 많이 쳤는데, 그래서 유일하게 지금 익스클루시브에서 불만이라고 할 만한 게 조수석 수동 시트거든요.
네.
팰리세이드도 깡통 트림 사면 조수석 전동 안 주다가 이번에 그 르블랑에서 전동 시트 넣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정리했었는데, 싼타페 보면 오른쪽에 옵션 칸에 보이세요?
네. 맞습니다. 동승석 팔 웨이 전동 시트.
고작 이십만 원인데 옵션 운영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정말 착한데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조수석 전동 시트를 원하면 프레스티지로 끌어올리자 이렇게 했다가 마지막에 런칭 직전에 바꾼 것 같아.
네. 음. 네. 아니, 너무 양심 없- 없다. 어, 너무. <laughs>
디자인 반응이 조금 안 좋으니까
아.
그래, 익스클루시브도 가성비 좋게 만들자.
뭔가 혜택을 주자.
이거 약간 연식 변경 느낌인 거야.
이런 구성을 처음 봤어요. 이것만 똑 떼서 이렇게 신차인데 이렇게 주는 거를.
그쵸.
네.
그리고 기본 트림이라고 해서 썬루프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요. 썬루프 하면 roof rack도 따라오고 빌트인 캠 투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뭐 사륜구동도 되고 육 인승도 되고 칠 인승도 되고 에이치유디도 넣을 수 있어요.
네. 아, 기본형이 괜찮은데요?
에이치유디를 하면 디지털 계기판도 따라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건 뭐 너무 지금 원래 기본 트림을 사면 뭔가 안 되게 해서 못 사게 해서 상위 트림으로 유도를 하기 마련인데 그런 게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음. 그쵸? 음.
있긴 있죠.
있긴 있습니다.
네, 바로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 프로젝션 타입을 원한다면 프레스티지로 올라오라고 하는 거죠.
음.
프레스티지가 삼천칠백구십사만 원으로 익스보다 이백사십팔만 원 비싼데 보시면 딱 제일 처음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프로젝션 타입. 이거 뭐 multi-beam 같은 기능도 없는데 광원의 형태만 다른데 근데 이걸로 또 이렇게 차별을, 뭐 어떻게 보면 큰 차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언뜻 보면, 예, 언뜻 보면 큰 차이 아닐 수 있어서 익스클루시브 물론 가성비 좋은데 어, 요건 좀 음, 음.
맞아요. 네. 그래도 약간 이런 느낌 들죠.
자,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트림의 또 약점이 뭐가 있냐면 좀 끼워 팔기가 심하다는 거.
음.
뭐 roof rack을 원하면 선루프를 달아야 되고, 뭐 십팔 인치 휠이 싫으면 이십 인치 휠을 하고 싶으면 뭐 디자인 플러스를 해야 되는데 옵션이 불가하고, 스마트 센스 투 불가하고, 에이치디에이 투, 에이치디에이 투 불가하고, 뭐 이런 좀,
음. 네. 끼워 팔기가 많네요.
어, 끼워 팔기가 굉장히 많고 불가한 옵션이 많은 정도.
음.
그래도 익스클루시브 나쁘지 않다. 어, 뭐 익스클루시브에다가 동승석 전동 시트만 넣어서 사도 아쉬울 거 하나도 없어요. 진짜 옵션이 다 있어요. 천장 내장재도 고급스럽고, 내비 있고, 전동 테일게이트 있고, 프로토 에어컨 있고, 없는 게 뭐가 있죠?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랜저 기본형보다 훨씬 괜찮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
네, 진짜 훌륭합니다.
음, 네.
익스클루시브. 하브든 뭐 가솔린이든 무관하게 훌륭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 프레스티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백사십팔만 원 비싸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익스클루시브가 끼워 팔기가 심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대거 해제가 됩니다. 예를 들면 roof rack이 떨어져 나와 있죠.
네.
기본화 이거 십만 원, 그리고 하이테크 플러스가 에이치유디랑 전자계기판이 막 묶여 있었는데 그걸 또 해제했습니다. 찢어놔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기본화돼 있어요.
네.
이게 무려 육십오만 원?
꽤 비싸네요.
네, 어치, 값어치가 있고 이십만 원 받던 조수석 전동 시트도 기본화돼 있죠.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하면 실제 갭이 백오십삼만 원이 되는데 뭐가 좋아지게 되죠? 백오십삼만 원어치에 뭘 주는 건가요?
뒷자리 유리 쪽에 변화가 생깁니다. 일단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이 열까지 들어가고요. 커튼도 있어요. 수동식 도어 커튼 들어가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싱글 타입에서 듀얼 타입으로 바뀝니다. 이 밖에 후진할 때 가이드 램프까지 들어갑니다.
사실 뭐 커튼 정도 말고는 음, 크게 와닿진 않는 백오십삼만 원?
음.
이거 너무 많이 가져가는데?
음.
이런 느낌이 드는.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레스티지로 올라올 만한 이유가 될 만한 게 선택 품목들이 대거 좀 가능해집니다.
음.
예를 들면 시트 플러스 굉장히 좀 탐나는 옵션이죠.
네.
Legrest 포함되고 뭐 젠틀맨 스위치 추가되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고, 메모리 시트와 동시에 어, 칼럼 조절이, 싼타페가 원래 항상 수동 칼럼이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전동 칼럼이 추가가 되죠.
어, 시트 플러스는 괜찮은데요?
탐나죠?
네.
메모리 시트만 해도.
그쵸.
그리고 또 탐날 만한 게 디자인 플러스 원.
음.
가격은 비싼데 휠 예뻐지고 시트가 가죽으로 바뀌고, 그리고
색깔 선택 가능하고 인테리어 컬러.
어, 내외장 컬러가 좀 더 다양해지고 스웨이드 천장이 무려 가능하죠.
네. 중간급인데.
음.
<laughs>
그래서인지 이번에 소렌토 페리도 스웨이드 천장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메탈 페달, 메탈 도어 scuff, mood lamp, 그리고 좀 인조 가죽 좀 더 싸주고 실내에.
그거 해야겠는데?
<laughs> 그래서 시트 플러스랑 디자인 플러스는 조금 탐이 나는 것 같고, 백십구만 원짜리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이것도 좀 괜찮죠.
<laughs> 네. Surround view 모니터 묶여있는 거죠.
사실 뭐 이 사이즈 에스유브이에서 그렇게 꼭 필요하진 않은데 이게 운전해보면 막 엄청 부담스러운 크기는 아니거든요.
실제로 몰아보면 괜찮아요, 생각보다.
네, 딱 좋아요. 이 정도가 딱 좋은 느낌인데 길이도 짧죠?
예.
일반 세단보다.
그래도, 네. 그래도 없는 것보다야 뭐 있으면 더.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원격 스마트 주차, 음, 그것도 되고 뭐 기타 등등 해서, 그래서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도 약간 좀 좋아하실 것 같다.
아, 이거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네.
하지만 플래티넘 투, 보스 오디오랑 디지털 키 투 묶여있는 거, 이거 끼워 팔기죠.
이거, 네, <laughs> 이거 뭐, 네.
요거는 좀 선호가 떨어질 것 같고, 스마트 센스도 에이치디에이 투가 돼서 그 코너의 레이더가, 코너 레이더가 두 개가 추가되기 때문에 끼어들기 차를 감지하는 능력이 좋아지긴 하나 굳이 뭐, 예, 굳이, 예, 예, 나쁘지 않아서 계속 많이 개선이 되어서 뭐 이런 건 뭐.
네. 어차피 뭐 기본으로 에이치디 원은 있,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프레스티지가 백오십삼만 원 실제 갭이 발생함에도 매력적인 이유는 익스클루시브에서 끼업하는 것들을 풀어주고, 그리고 시트 플러스나 디자인 플러스 같은 매력적인 옵션들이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꼭지점인 캘리그래피는 사천삼백칠십삼만 원으로 무려 프레스티지 대비 오백칠십구만 원이나 비싼데, 어, 일단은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죠. 그릴이 좀 그랜저 스타일로 바뀌고, 어, 휠이 무려 이십일 인치가 되죠.
네.
가솔린 기준으로.
크네요.
하브는 안 되고.
네.
그래서 뭐 이렇게 하나하나 따져보면 프레스티지에서 백이십구만 원을 받던 디자인 플러스가 기본화가 돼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음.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십구만 원짜리 기본화돼 있고, 시트 플러스 칠십사만 원짜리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파킹 어시스트 중에서 surround view랑 후측방 모니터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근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는 빠져 있죠.
네.
그래서 한 돈 백만 원 정도가 기본화가 돼 있고, 아까 제가 플래티넘 투가 끼워 팔기라고 했잖아요.
네.
디지털 키 투가 보스에 묶여 있어서 보스는 뭐 사실 많이 선호하진 않으니까,
그쵸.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 없죠. 네.
네, 그걸 찢어서 보스를 떼고 디지털 키 투만 넣어줬습니다. 이게 삼십오만 원. 이렇게 보면, 어, 실제 갭이 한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 그러면 뭘 더 주냐?
음.
앞서 말한 것처럼 뭐 이십일 인치 휠이 되고 전용 내외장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으로 나파 가죽 시트가 캘리그래피만.
아, 프레는 아예 불가능해요?
그리고 이번에 그 홍보 많이 했던 그 유브이씨 멀티트레이, 그 조수석 앞에 그거 캘리만 되던데요?
네네네.
<laughs> 딴 트림은 안 되던데?
딴 트림 그냥 막혀있나 보네요.
어, 안 돼.
어.
그리고 디지털 센터 미러, 뭐 별로 큰 선택을 받지 못할 것 같지만 어쨌든 그것도 캘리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어.
뭐 요 정도 차이가 있어서 가성비 생각하면 캘리그래피 가면 안 돼요. 굳이.
음.
왜냐면 아무리 갭이 백팔십에서 이백이라고 해도 지금 프레스티지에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막 강제로 다 끼워 팔고 있잖아요.
맞죠.
거기다가 뭐 캘리 전용 내외장이랑 나파 시트로 한 이백 더 받겠다는 건데, 어, 이거는 좀
음. 크게 동기는 없는 것 같네요.
그쵸. 차값 대비하면은 뭐 그렇게 큰 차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프레 옵션 넣어서 사는 게 베스트 아닐까.
좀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블랙 잉크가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일 수 있겠네.
아, 블랙 잉크는 추가금 안 받는 거예요?
네.
오.
그랜저도 사실상 그 이십 인치 휠 선택한 거랑 블랙 잉크랑 가격 차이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싼타페도 블랙 잉크에 따른 추가금은 없으나 대신 내장이 그랜저처럼 블랙만 가능하죠.
음. 아. 블랙 인테리어면 투톤 가죽 스티어링 휠은 또 안 되잖아요.
그쵸. 아, 그것도 빠뜨렸네. 캘리그래피에서 투톤 가죽 스티어링 휠이 가능하다.
음. 라이트 베이지나 피칸 브라운 투톤일 경우에만.
음. 아까 말씀드렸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빠져있는 건 디지털 센터 미러와 함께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투에 묶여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하이브리드 말씀드릴게요. 하이브리드 역시 전륜구동하고 사륜구동 두 가지로 나오는데, 사륜구동은 환경 친화적 자동차 그 하이브리드 연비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전륜구동 대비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음. 네.
그래서 하이브리드 혜택이나 이런 걸 누리고 싶으시면 사륜구동은 선택하시면 안 돼요. 그냥 전륜구동 사셔야 하고요.
네.
그리고 휠이 십구 인치를 하면 연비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했나 봐요.
아, 그래서 십팔 인치로만.
이번 소렌토 페리도 그렇더라고요. 십팔 인치에 머물렀는데 이거 자체 배터리 쓰면서 배터리 효율 떨어져서 그런 거 아니야?
음...
십구 인치 못 넣는 거?
<laughs> 의심 약간, 예, 살짝, 예.
네, 아무리 차가 무거워졌다고 해도 뭐 그런 의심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하이브리드의 사륜구동은 아, 이건 좀 추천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음, 혜택도 못 받고.
너무 비싸져요. 이 점 오 터보 대비해서.
맞습니다. 굳이 혜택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게 이십 인치 하이브리드 전용 휠 들어간다는 거?
네, 뭐 세금, 세금 싸다.
할 수 있다는 거? 그 정도? 예.
자, 그래서 어, 하이브리드 수요는 아무리 십팔 인치 휠이 구리고 진짜 못생겼다고 해도, 아까 저도 아침에 욕 많이 했는데 <laughs> 아무리 그래도 전륜구동으로 사셔야 합니다.
네. <laughs> 어쩔 수 없이.
네, 하이브리드로 사시면 뭐 자동차세 싼 것도 싼, 싼 건데 취득세 사십만 원 빼주기도 하죠.
네. 네.
환경 친화적 자동차 고시가 안 돼 있어서 이 점 오 터보보다 되게 비싸 보이는데, 오백 비싸 보이는데 환친차 고시가 완료되면 예상 가격을 곤잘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사이로 감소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익스클루시브는 예상가가 삼천팔백구십만 원, 프레스티지는 사천백삼십만 원, 그리고 캘리그라피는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백사십만 원에서 한 백육십오만 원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취득세 감면되는 거 생각하면 삼백만 원 비싸다고 봐야 되는데 이 점 오 터보보다.
네. 네.
그럼 이 점 오 터보를 살 이유가 없죠.
삼백만 원이면은 괜찮죠.
게다가 이 점 오 터보는 또 디씨티라.
아, 그쵸. 습식 디씨티 좀 우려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싼타페 사실 거면 하이브리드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익스, 프레, 켈리 간의 차이는 이 점 오 터보랑 다른 거 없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연비 기준 충족 때문에 전부 휠이 십팔 인치만 돼서 그거에 따른 차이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똑같습니다. 익스가 삼천팔백구십만 원, 곤잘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프레가 사천백삼십만 원, 켈리가 약 사천육백이고 여기서 취득세 사십만 원 감면까지 생각하면 이 점 오 터보 대비 한 삼백만 원씩 더 쓰는 거다.
음.
켈리 같은 경우는 휠 차이 때문에 어, 이 점 오 터보보다 백만 원대로 가격 차이가 좁혀지죠. 한 백팔십오만 원 정도 차이? 취득세 포함하면.
네네.
네. 그래서 이 점 오 터보 켈리랑 하브 켈리랑 비교하면 하브 켈리가 또 되게 싸 보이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음, 휠 때문에. 대망의 <laughs> 추천 트림.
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륜구동 하이브리드가 당연히 powertrain 쪽에서는 베스트라고 봅니다. 이 점 오 터보보다는 하이브리드가 좋고, 저나 곤잘로 둘 다 소렌토를 통해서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를 타본 결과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싼타페 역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트림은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건 프레스티지입니다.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에다가 시트 플러스랑 디자인 플러스는 어, 꼭 좀 넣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 조금 욕심을 내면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까지.
음, surround view.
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빌트인 캠 투도 웬만하면 넣으세요.
아, 쭈는 괜찮죠.
네.
깔끔하니.
뭐 어디에 묶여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별도로 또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장점이고, 또 육 인승이 전동 시트인 게 이번 쏘렌토랑 차이점이죠.
네.
쏘렌토는 수동 시트인데, 그래서, 어, 상당히 후열의 고급감을 끌어올릴 겁니다.
아, 네.
프레로 사면 커튼도 있지, 뭐 거기다가 후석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면 어, 육 인승도 선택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육 인승도 괜찮네요. 음.
캘리그래피 오 인승 살 바에 프레 육 인승 사는 게 실내는 더 고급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디자인 플러스는 해야겠죠?
네.
곤잘로는요?
저는 익스클루시브 기본형으로 가겠습니다. 하부 익스클루시브에 육 인승만 넣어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동승석 팔 위 전동 시트도 넣을까요? <laughs>
익스의 전동 시트 조수석은 무조건 넣어야 하고요. 이건 무조건 넣어야 되고, 익스에다가 그렇게 사는 거 완전 괜찮죠.
네네네네. 네. 완전 괜찮죠.
네, 완전 괜찮죠.
근데 조수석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육 인승 넣으면 뒤에가 전동이니까 뒤에 타라. <laughs> 이렇게 하니까 죄송합니다.
이십만 원 아끼려고 백만 원을 쓰겠다고요?
아, 그건 좀 그런가? <laughs>
네, 그래서 익스에다가 조수석 전동만 넣어서 사는 가성비도, 어, 우리가 샀던 쏘렌토랑 어떻게 보면 가격 차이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어차피 하이브리드는 다 휠 십팔 인치고
진짜 괜찮아요. 그쵸. 차이도 없고. Roof rack? Roof rack 뭐 없어도 뭐.
roof rack은 선루프 넣으면 따라오긴 합니다.
네. 근데 실내 컬러가 좀 아쉽긴 해요. 블랙 헤드라이닝이 pecan brown 투톤만 가능한데 이게 또 프레스티지에 디자인 플러스 투를 넣어야만 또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음. 네, 신차다 보니까 어, 좀 많이 길어진 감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번 싼타페 가격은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성비로 접근하시면 익스에 조수석 전동 시트만 넣으시고, 좀 괜찮게 사고 싶으시면 프레에다가 옵션 이렇게 더해서 굳이 캘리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라고 정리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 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